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랜만에 영상을 찍는 칼르잔입니다. 자, 한 몇 달 만에 하스스톤을 다시 키는 건지 모르겠는데, 자, 이걸 찍는 11월 15일 금요일 그 며칠 전쯤에 일명 돌토체스라고 하스스톤 전장이 지금 베타 테스트를 하고 있죠. 그래서 지금 이렇게 녹화를 하려고 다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. 참고로 <laughs> 이전에 몇 판 돌려봤었는데 지금 평점 현황이 4,000점이에요. 왜냐하면 2판 연속 5, 6등 하고 뭐 그런 바람에 평점이 정말 장난 아니게 깎여가지고, 그래서 1등을 3번이나 한 보람도 없이 평점이 이렇게 돼버렸네요. 자, 아무튼 거두절미하고 바로 시작해볼게요. 그러고 보니 제가 요즘 근황을 말씀 안 드렸는데, 요 근래 <laughs> 얼마 전에 스팀에서 그게 세일을 했었거든요. 워해머 게임 세일을 해서 그때 햄탈로 1이랑 2편까지 구매를 해서 그때 1편 올드월드 캠페인을 깨고 2편 볼텍스 캠페인도 깨고 <laughs> 그렇게 시간을 좀 보내고 있었습니다. 요즘은 저도 마음 같아서는 햄탈워를 녹화하고 싶은데 이게 또 햄탈워가 사양이 워낙에 높다 보니까 녹화가 잘 돌아갈지 안 돌아갈지 모르겠고,
이번엔 어떤 전략을 준비하셨습니까?
자, 일단 멀록 바닥사냥꾼 얼리지는 말고, 제가 첨보덱 써봤는데 그냥 기계덱을 돌리는 게 더 낫겠더라 싶던데, 핵심 키카드가 불꽃비 볼바르인 거 확실한데 볼바르가 원체 잘 커져도 잘 안되니까 문제지.
건투를 빌게요.
건투를 빌게요.
전투의 열기가 정말 뜨거운데요?
전투의 열기가 정말 뜨거운데요? 아, 어떡하지?
아, 이번엔 멀록 기사를 한번 가볼까? 그러면. 나 그 영능을 썼을까? 지금은 좀 그렇긴 한데. 업했네? 아벤.
소질이 있으시군요.
얘를 팔고.
가장 강한 하수인은 아니지만 그래도 열심히 싸울 거예요.
아, 이런. 이게 토큰이 남냐?
새로운 하수인들을 준비했습니다.
얼릴 것도 없네. 난 지금 멀록이 필요하다고. 팩이 돋네. 벌써 삼성을 갔어? 아, FTK네 또, 씨. 쟤 뭘. 아! 이런 망할. 아, 젠장. 하필이면 FTK냐. 아, 이거 참.
새로운 하수인들을 준비했습니다. 가장 강한 하수인은 아니지만 그래도 열심히 싸울 거예요.
토르톨라께서 우릴 돌보신다.
이렇게 해놓자. 토르톨라는 쓰다가 나중에 팔고.
분명 이기실 수 있을 거예요.
이길 수 있어요.
소질이 있으시군요.
하고 내자. 이거 다 하면은 턴 그냥 넘기는 버튼이라도 좀 만들어줬으면 좋겠는데. 심지가 탄다.
분명 이기실 수 있을 거예요.
아, 이걸 내 파가? 아! 이거 좀 이상한데? 마미가 좀 이상한데? 이긴 이겼네.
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.
얘가 낫다. 그리고 이런.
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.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.
아, 왜 하필이면 팔 때만 되는 거지? 긁어먹. 아, 히드라 있어서 이것저것. 토르톨라는 이제 팔아야겠는데? 아, 저거 야수.
시계 맞았네.
괜찮아요. 누구든 시행착오를 겪기 마련이니까요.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.
그리고 얘를 몰락대 굴리기가 애들이 워낙에
분명 이기실 수 있을 거예요.
얘 뭐지? 디젤. 와, 고철로 5까지 나와. 독성.
소질이 있으시군요. 이것들은 제가 유지하고 있겠습니다.
애들이 체력이 너무 낮아서 영 쓸모가 없는 것 같다. 독성이라도 나와야겠는데?
아, 망할. 아우, 네팔이야 진짜. 와, 미트. 저게 토큰이네. 아우, 아파라.
돌아오셨군요. 밖은 좀 어떤가요? 하수인은 언제든 필요하죠.
아, 어떡하지?
아주 전략적인 선택이군요.
패치워크. 뭘 골라 쓸라나?
분명 이기실 수 있을 거예요.
와, 악마덱. 아, 왜 걷다 막아. 아, 나 진짜. 아우, 물리기, 씨.
새로운 하수인들을 준비했습니다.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.
순위권 안에는 들 수 있을까? 영 좀 거시기 한데? 독성 멀록이. 하... 아니면 융합체라도 나왔으면 좋았을 텐데.
이대로 계속 가시죠. 전투의 열기가 정말 뜨거운데요?
나왔다. 하나를 팔아야 되는데? 아, 이거 참.
자, 다음 마술은.
이렇게라도 해야겠는데? 아, 나 이거 진 거 같다. 순위권에라도 들어가면 기적이.
분명 이기실 수 있을 거예요.
너 약 올리는 거지. 응? 아, 천모 진짜. 마법들, 아, 거기다가. 아, 마마몬까지 있네. 아, 교환도 잘 안 되네. 졌다? 못 이겨야 되네. 에이, 5등 했네, 5등. 응? 그래도 평점을 주네?